쥐가 났어. 아까 뭐 힘을 너무 줬는 모양이네.
아까 그 한 바퀴 돌다가 모기가 있어가 아까 잠깐 못 쳤거든요, 제가 아까.
모기가 진하게 했는가 아이가? 혹시?
맞아요.
니 전화하라니까 모기한테 일찍.
아니, 전화했는데요.
전화했나 아까?
계속 제 앞에 오잖아요.
아, 좀 어때?
그래요?
자, 일어서가 좀 걸어봐. 제자리 걷기.
괜찮네, 이제 모이.
조금 이래 걸어. 일어서가. 부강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악수.
괜찮네.
자, 우리 강의 사람 저 있고. 괜찮지 이제? 저 걸어. 계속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그러고 모자 벗어놓고 이제.
아, 지난주 됐었는데.
니, 저 뭐고 모기가 있으면 빨리 전화를 해야지.
파리.
오지 마라.
하지 말겠는데요. 계속 제 다리 옆에 물잖아요.
그래? 성준이 허리 펴고. 야, 야한테 전부 다 주면 뭐해노? 안에 그 새끼 낳는 말도 좀 주라니까. 저 안에 새끼 낳는 말도 좀 줘. 먹고 나거든 주세요. 아우, 잘한다.
내가 한 마리 나와 있네.
야, 이제 잘 주네. 어? 이제 확실하게 주네. 그렇지, 그렇지. 아, 잘 준다.
기다려.
조금 천천히 줘, 천천히. 얹힌다, 얹힌다. 천천히 주세요. 얹힌다.
와, 괴로워하는 것 같아.
괴로워하는 건 아니고. 천천히 옆으로 주세요. 성준이 있어.
아, 가려운 것 같아요.
제가 제주도
아, 강사 진짜 힘이 없으시네.
자, 성준아, 강의산에 업고 온나? 야, 야, 스톱. 여기까지 해서 강의산에 업고 와. 강의산 한번 업어봐, 아저씨. 시작. 아, 업어봐. 괜찮아. 업어봐. 업어봐. 그래. 팍, 팍 올라가라. 괜찮다. 성준 힘 있다. 오, 잘한다. 그렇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야.
물이 스르르 흐르네요.
그렇네요. 수목원입니다. 아유, 꽃 봐라. 이게 무슨 꽃이고?
서양.
어?
서양 민들레 아닌가 이거?
그런가?
강의사님, 이거 맞지요? 서양 민들레 맞지요?
아니. 샀어요? 한시 피페, 한시 피페. 다시 와야지, 다시 와, 다시 와야지. 다시 와야지.
빨리 이까지 와야 돼. 이까지 와야 돼.
부관씨 와야지.
빨리 뛰어, 뛰어.
부관씨 한시 피페, 한시 피페.
성주이 기다려주지.
뷔페 물어, 뷔페 물어.
빨리 뛰어. 자, 빨리 뛰어. 빨리, 빨리, 빨리. 자, 누가 더 빨리. 야, 성주 1등, 부강이 2등, 3등 준규, 4등 희규.
네. 준비. 자, 시작.
와. 와, 이 팀장님 앞에 섰네 벌써. 와.
자, 빨리 뛰어, 빨리.
와.
더 빨리. 성준이 더 빨리. 성준이 더 빨리.
좋네. 오.
우와. 옥수수 맞아. 옥수수 이제 어떻게 알았지? 맞아. 옥수수 맞아. 옥수수 맞습니다.
우리 심은 거 맞는데.
수수에 앞에 옥자만 붙이면 옥수수잖아. <laughs> 그래. 오늘 신발 벗고 걷기. 자, 양말 그 신발에 다 끼우고 자기 신발 자기가 드세요. 자기 신발 자기가 들고. 옳지. 자, 출발. 그래, 이게 건강에 얼마나 좋은 건데. 우리 희규 씨는 너무 깔끔해가 안 벗을라겠지?
아니요.
<laughs> 맞지?
아니에요.
어? 어때?
강기사님은?
자, 어때? 느낌이 어때?
괜찮은데요?
괜찮지?
강기사님은?
느낌이 어때요? 성준이는? 어때? 준규는? 괜찮지? 말을 하세요. <laughs> 말 좀 하세요, 대답을. <laughs> 우리 준규 씨는 대답을 해야 되는데.